또 저를 자연 속으로 데려와 주신다고 하셨는데, 어, 여기는 어딥니까?
예, 여기는 좀 미원에서 제일 유명하고 뭐 청주 권역에서는 아마 제일 경치가 좋은 곳입니다.
네. 네.
옥화대라는 곳으로 어, 아주 청주 시민들의 어떤 힐링 공간으로도 활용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
음. 네. 야, 아니 아까 저희가 오다 보니까 뭐 여러 개의 갈림길도 있고 뭐 어디로 가는 길, 어디로 가는 길 막 이렇게 있더라고요.
예.
어, 어디가 그렇게 풍경이 멋진가요?
요 옥화대 내에 이제 여러 어, 볼거리가 있는데, 예, 서계 이득윤 선생이 낙향을 해서 이쪽 지역에서 거주하시면서 후학들도 가르치고 했던 지역이 이, 이 장소입니다.
네. 네. 음. 음. 음.
에, 이 장소에 후학을 가르치면서 나름대로 어, 자기가 거주하는 공간을 좀 아름답게 꾸미기 위해서 그러셨는지는 모르겠는데, 이곳에 이제 경치가 좋으니까 세심정, 또 뭐 만경대, 천경대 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이름을 붙여가지고 어 나름대로 이 지역을 관리한다고 할까, 어쨌든 이 지역의 그 후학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.
네. 네. 어. 네. 음. 음. 야, 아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만약에 그 시절에 태어났다면은 저도 그런 멋진 풍광들을 보면서 쉬어가면서 공부를 했으면 장원급제 할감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.
아, 뭐 장원급제뿐만 아니라 뭐 모든 직책은 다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그러니까요. 제가 시대를 약간 잘못 타고난 것 같은데, 아, 정말 여기 뭐 일단은 주변을 둘러싼 산도 너무 멋있고요.
예, 예, 예.
대표님 이 옆에 나무마저도 크, 멋들어집니다.
예,